안녕하세요. 다성네트워크 상동역점 점장 박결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그리고 1월 아이폰 개통 고객님과 저희가 카카오 채널에 이벤트 한다고 올렸었는데 핸드크림이랑 달력 나와서 받으러 오시는 분들 지금 추첨권 사용해가지고 에어팟프로 추첨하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저희가 원래 당초에 12월 30날에 해당 영상 촬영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일정이 좀 생기다 보니까 조금 늦어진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통에는 대략 한 7, 80분 정도의 이름이 들어있습니다. 12월, 1월 아이폰 개통 고객님, 그리고 저희 매장에 달력이랑 핸드크림 수령하러 오셨던 약 3, 40분 정도의 이름이 들어있고요. 공정하게 제가 이 영상 통해 가지고 앞에서 섞고 앞에서 뽑아서 투명하게 진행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뽑겠습니다. 에어팟을 많이 준비하고 싶었지만 한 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많으니까 저희 채널 꼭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아직 안 하신 분들 뽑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님이시고요. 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당첨되신 분은 저희 매장으로 오셔서 에어팟프로 수령해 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자주 있을 예정이고 이제 3월 초에 갤럭시 S21 추첨 이벤트 있으니까 저희 매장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